축하합니다. 제, 어, 제가 네, 아, 물론 이제 축하가 좀 이르죠. 떨어질 수도 있어요. 문답 교육 잘못하면. 이따가 예배 끝나면 저랑 같이 유치부실에 가면 돼요. 유치부실에 가셔서 저와 같이 공부하시면 됩니다. 어, 여러분 뉴스를 보면요, 요즘에 어떤 뉴스가 거의 도배를 해요. 뉴스가 한 시간 한다 그러면 한 삼십 분은 이 얘기 하는데 뭔지 알아요? 대선, 예, 대선 이야기합니다. 누가 얘기했어요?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어쨌든 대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직 뭐 대선 막 어, 본격적인 선거 운동 기간은 아닌 걸로 아는데, 저도 딱 전화 보면 어, 누굽니다 하면서 막 벌써부터 막 전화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대선이 한창이에요. 이제 내년이 되면 새로운 대통령님이 뽑히신대요. 뽑는데요. 어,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첫 번째, 예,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뭔가 절대자를 향한 외경심과 경외심으로 어, 기고만장하지 않고 두려워하는 대통령이 뽑히기를 바라고, 두 번째는 백성을 두려워하고 사랑할 줄 아는 그런 어진 대통령 뽑히기를 여러분들 기도하셔야 돼요. 저만 기도할 게 아니라 우리가 기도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더 중요합니다. 대통령이 바뀌면 여러분 입시 제도가 바뀔 수 있어요. 그러니까 대통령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자, 새롭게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요, 인수인계 기간을 조금 거쳤다가 뭘 하냐면 대통령 취임식이라는 걸 해요. 가끔 여러분 어렸을 때 본 기억나나? 막 이렇게 좋은 차 뚜껑 열고 이렇게 한 바퀴 빵 타시고 어디 도착해가지고 막 뭐 애국가 부르고 막 귀빈들 하고 이렇게 하는 취임식을 하는데, 이 취임식의 하이라이트가 있어요. 취임식의 꽃. 그건 뭐냐? 대통령 취임 연설이에요. 새롭게 대통령이 당선된 그 사람이 나와서 이제 국민들에게 처음으로 자신의 어떤 뜻을 밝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취임 연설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정치부 기자라든가 뉴스를 만드는 사람들은 대통령이 취임 연설에서 어떤 단어를 몇 번 반복했는지 이런 걸 카운트합니다. 그리고 어떤 단어, 어떤 문구를 여러 번 반복했고, 뭐 취임 연설을 그냥 하지 않고 주제를 가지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럼 첫 번째 주제는 몇 분을 할애했고, 두 번째 주제는 몇 초를 할애했고, 이런 거 다 카운트해서 대통령의 생각을 아주 면밀하게 분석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취임 연설 안에는 이 대통령의 앞으로 오 년 동안 대한민국을 국정을 어떻게 이끌어갈 건지에 대한 생각이 집약적으로 담겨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떤 단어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의 사상과 가치와 앞으로의 정책과 앞으로의 우리나라를 어떻게 이끌어 나갈 건지에 대해서 대충 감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취임 연설은 너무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러다 보니까 대통령도 취임 연설을 그 전날 그냥 이렇게 쓰지 않겠죠.
자기가 꾸리고 있는 이 참모진들의 온 지혜를 총 동원해서 완벽한 이 취임 연설문을 가지고 대통령은 거의 외우다시피 해서 이제 다다다다다닥 하고 하는 거예요. 취임 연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년에 새로운 대통령 당선되면 취임 연설 한번 어떻게 하나 한번 들어보세요. 네, 들어보세요. 재밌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은 우리 예수님께서 취임해서 하시는 첫 번째 설교예요. 예수님께서 서른 살부터 사역을 시작하셨는데 그 서른 살 이전까지는 그냥 재야에 묻혀 계셨다가 서른 살이 딱 되시고 세례를 받으시고 시험도 받으시고 이제 사역의 현장에 딱 처음으로 나오셨는데 예수님께서 첫 번째 하신 설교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에요. 그래서 이 본문을 흔히 예수님의 나사렛 취임 설교라고 불러요. 여러분 너무 궁금하지 않아요? 예수님이 어, 설교를 공생애 기간 동안 많이 하고 다니시고 예수님 그냥 말만 꺼내면 설교셨어요. 말만 꺼내면 하나님 말씀이셨어요. 그런데 과연 첫 번째 설교 때 예수님 무슨 말씀하셨을까? 너무 궁금하지 않아요? 이 첫 번째 설교를 읽어보면 예수님이 첫 번째 설교에서 어떤 설교를 하셨는가 이렇게 읽어보면 예수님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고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고 어떤 목적을 가지고 오셨고 어떤 일을 이루려고 하시는지 우리 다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취임 설교 한번 들여다보기를 원하는데요. 예수님이 설교 본문으로 선택한 성경책이 있어요. 뭘까요? 여러분 퀴즈예요. 우리 티아이씨 친구들만 한번 맞춰보세요. 본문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선생님? 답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첫 번째 설교 본문으로 어느 성경책을 선택하셨을까요? 네, 이런 반응일 줄 알았습니다. 자, 첫 번째 절 십칠 절 읽어보세요. 선지자 이사야의 글 보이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이라는 건 뭐냐면 구약 성경 이사야 성경책을 말해요. 그리고 그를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셨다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이사야 몇 장 몇 절을 펴셨다 이렇게 말 안 하고 이사야 책을 펴서 이렇게 써 있는 데를 대충 찾으셔서 읽으셨다. 이 말은 뭐냐면 성경의 장절 구분은 예수님 때는 없었거든요. 그리고 예수님 때 성경책은 이렇게 넘기는 성경책이 아니고 한번 쫙 펼치면 그냥 끝까지 펼쳐지는 두루마리였어요. 두루마리다 보니까 쫙 펼쳐놓고 읽는 게 아니라 이렇게 펼치면서 읽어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기록된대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데, 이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이 어디 나오냐면 이사야 육십일 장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이사야 육십일 장 말씀을 펴시고 봉독하시고 예수님이 설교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십팔 절 십구 절은 이사야 육십일 장의 말씀인데, 이 말씀을 잘 들여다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지, 이 땅에 오셔서 뭘 하셨는지, 삼 년 동안 예수님 사역하시는 기간 동안 어떤 일을 중점적으로 하시고 예수님이 하셨던 이후의 목적의, 목적이 무엇인지 우린 잘 알 수 있어요. 자, 하나하나씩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십칠, 십팔, 십구 절을 한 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자, 예수님의 취임 설교 본문을 들여다보면, 예수님이 성경 봉독하신 이사야 이 글을 들여다보면 네 부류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눈치채셨죠? 네 부류의 사람들이 나와요. 예수님께서 취임 설교에서 이 네 부류의 사람을 특정하시면서, 특별히 지목하시면서 난 이 네 부류의 사람들에게 이런 일을 할 거다라고 선언을 하셨어요. 취임 설교에서. 자, 네 부류의 사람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예, 가난한 자들, 두 번째는 포로된 자들, 세 번째는 눈먼 자들, 네 번째는 눌린 자들이었어요. 가난한 자, 포로, 눈먼 자, 눌린 자. 이 네 부류의 사람들에 대해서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한 분 한 분 어떤 분들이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해요. 첫 번째, 가난한 자들은 누구인가? 예수님의 우선적인 관심이 가난한 자, 포로, 눈먼 자, 눌린 자, 이 사람들에게 있었거든요. 부자, 정치인, 권력자, 종교 지도자, 이런 사람들을 예수님 언급 안 하셨어요? 가난한 자, 포로, 눈먼 자, 눌린 자, 이 사람들 언급하셨는데 이 사람들 누군가? 자, 가난한 자들은 누구인가? 가난한 자들은 누구인가? 어, 돈이 없어서 가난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건가? 진짜 돈이 없어서 어, 사회에서 복지제도의 서비스를 받아야 하고 자립이 불가능한 가난한 사람들, 돈이 없는 사람들을 예수님이 지칭하신 건가? 어, 그럴 수도 있지만 뒤에 말을 읽어보면은 그것만 의미는 아닌 것 같아요. 예수님이 가난한 자들에게 뭘 주시겠다 그러시냐면, 난 가난한 자들에게 돈을 주겠다 하잖아요.
난 가난한 자들에게 일자리를 알선해 주겠다. 이 대통령들이 하는 말이죠. 그런 말씀 안 합니다. 난 가난한 자들에게 사회보장제도를 확대해서 그들의 생활 기반을 책임져 주겠다. 이런 말씀 하시지 않습니다. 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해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가난한 자들은 진짜 돈이 없는 사람들만 의미하는 게 아니라 이거 이 돈이 없는 사람들이 일차적인 의미가 아니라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이 일차적인 의미인 거예요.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 영혼이 하나님이 없어 가난한 사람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가난의 문제는요, 부와 가난의 문제는 굉장히 애매한 문제예요. 부자 손 들어보세요. 가난한 사람 손 들어보세요. 이게 왜 애매하냐면 기준이 없어요. 기준이. 기준이 바뀌어요. 우리 중에는 상대적으로, 우리 여기 지금 앉아있는 티아이씨 식구들 중에는 상대적으로 부유하게 사는 사람도 있고 상대적으로 가난하게 사는 사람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그 차이가 있어요. 빈부의 격차는 있어요. 근데 우리 중에서 아무리 잘 사는 사람도 베버리힐스에 가면은 미국 갑부들하고 놀면은 우리는 극빈자예요. 이해가 되시죠? 무슨 말인지. 그러나 우리 중에 가장 가난한 사람들도 아프리카에 가면 가정부 네 명, 다섯 명 고용해서 쓸 수 있습니다. 한 달에 삼천 원씩만 드리면 된대요. 그러니까 이 부와 가난의 문제는 절대적인 어떤 금액으로 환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가난하고 부유한 문제는 어떤 상대적인 그런 가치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진짜 돈이 없는 물질적인 가난보다 더 큰 문제는 뭐냐면 마음이 가난한 거예요. 물질적인 가난보다 더 큰 문제는 정서적인, 정신적인 가난이고 영적인 가난함이에요. 물질이 없고 가난해도, 돈이 없고 가난해도, 빚에 쪼들려도 마음이 부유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옛날에 어떤 목사님과 친하게 지냈는데요. 작은 교회를 목회하시다 보니까 돈이 필요하잖아요. 교회도 월세도 내야 되고 형광등도 내야 되고 뭐 시설도 해야 되고 목사님 식사도 하시고 사시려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목사님들은 성도님들 헌금하시는 거 가지고 먹고 이렇게 하시는데 교회가 너무 작으니까 이 목사님께서 그게 안 되시는 거예요. 그렇다고 교회 문을 닫을 수 없고 목회를 하시면 할수록 빚이 산더미처럼 늘어나시는 거예요. 불어나시는 거예요. 하지만 이 목사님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세우신 교회니까 끝까지 충성하시는데 이 목사님 배포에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제가 목사님 힘들지 않으세요? 괜찮으세요? 하니까 <laughs> 농담이에요. 그분 삶의 태도가 이런 거 아니고 농담이에요. 농담. 농담으로 뭐라 그러시냐면 아, 뭐가 힘들어. 뭐 은행에 돈 많은데 이러면서 뭐 죽을 때 꼭 다 갚고 죽어야 되나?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그게 그분이 안 갚고 죽겠다 이런 말씀은 아니셨어요. 그 뭐냐면 비록 내 삶은 쪼들리고 빚에 쫄리고 쫄리고 하지만 내 마음만큼은 부유한 거예요. 은행에 있는 돈 다 내 돈이다. 부유하게 사시는 거죠. 쪼들리지 않는 거죠. 가난에 함몰당하지 않는 거죠. 여러분, 물질이 가난해도 돈이 없어도 마음은 부유하게 살 수 있어요. 반대로 아무리 돈이 많아도 가난하게 사는 사람도 있어요. 번듯한 집에서 좋은 차 타고 좋은 옷 입고 살아도 상대적인 빈곤감, 박탈감에서 해방되지 않아서 늘 마음 한켠에 가난함으로 찌들어 있는 사람도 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가난한 사람 누군가? 영혼이 가난한 사람들이에요. 영혼이 가난한 사람은 돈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영혼이 가난한 사람은 하나님이 없어서 가난한 거예요. 하나님 없어서 가난한 그 사람은 복음을 듣지 않으면 해결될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없어서 가난한 사람 누구예요? 하나님이 없어서 가난한 사람 누굽니까? 모든 인류 전체가 하나님 없어서 가난한 사람들이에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없으면 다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난한 자에게 복음 전해주려고 왔다, 이 말씀 뭐냐면 온 세상에 하나님 없으면 모두 다, 다 가난한 사람들인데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복음 전해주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취임 설교에서 언급한 네 부류 중에 첫 번째가 가난한 사람이었습니다. 두 번째 언급한 사람들은 포로들이에요. 포로, 포로된 자들, 포로. 이것도요, 예수님이 언급하신 이 포로들도 가난한 사람들의 의미와 이 맥락을 같이 하는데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잖아요. 여지껏 여러분 사시면서 포로 본 적 있다, 나 주변에 포로 봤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뉴스에서도 요새는 포로 인권 때문에 포로 얼굴 잘 안 나오거든요. 우리 주변에는 포로 없어요. 전쟁에 포로된 사람들 볼 일이 없습니다. 이십일 세기에는 어, 포로, 전쟁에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은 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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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소수예요. 그래서 이 포로에 대해, 어, 예수님이 포로들을 위해서 오셨다 하는 이 말도 어떤 문자적으로 전쟁에서 잡혀가서 어, 이렇게 포로된 사람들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무엇을 의미하는가? 아까 가난한 사람들은 하나님 없어서 가난한 사람들이라고 했어요. 하나님 없어서 가난한 사람들의 특징이 있는데 어디엔가 포로처럼 살아간다는 특징이 있어요. 무엇에 포로되어 살아가는가? 어떤 나라의 포로로 되어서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뭐의 포로가 되는가? 죄의 포로가 되어서 살아갑니다. 죄의 악의 포로가 되어서 살아가요.
여러분, 죄의 포로가 된 사람들, 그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대요. 죄의 포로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우리 주변에 널렸습니다. 전쟁 포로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눈 씻고 찾아도 찾아볼 수 없지만 죄악의 포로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우리 주변에 널려 있어요. 너무 많습니다. 어쩌면 우리 중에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죄의 포로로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게 죄인 줄 알지만, 이게 죄인 줄 난 분명히 알지만 끊어낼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 죄의 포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이거 하면 안 되는 거 알아요. 이거 하면 잘못하는 거 알아요. 하지만 그 행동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그 마음을 계속 품고 있는 사람, 그게 죄의 포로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나는 이것이 죄인 줄 알지만 내 영혼이 이미 죄악의 올무에 걸려들은 거예요. 죄악의 수갑을 차고 있고 죄악의 착고를 차고 있고 죄악의 감옥에 갇혀 있어서 포로처럼 이 죄를 벗어날 수 없는 사람이죠. 피하는 방법을 몰라요. 죄를 피하는 방법을 몰라요. 그래서 비슷한 상황이 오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죄를 짓습니다. 죄악에 길들여진 사람들이죠. 죄를 습관적으로 짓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포로된 사람들이에요. 혼자 있는 곳에서 핸드폰만 열면 보지 말아야 할 것을 보는 학생들이 있어요. 예, 통계가 말해줍니다. 접속하지 말아야 할 어플에 접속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청소년들이요. 절친과 단둘이 있을 때면 그 말 하면 안 되는데 그 말을 하려고 계속해서 유혹을 받습니다. 내가 지금 이 하는 이 행동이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행동인 걸 알면서도 그것을 즐겨요. 묘하게 즐겨요. 이 모든 일들이 이 죄악의 포로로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죄악의 포로로 살아가는 그 사람들에게 우선적으로 관심을 두고 계세요. 취임 설교에서 죄악의 포로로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언급하시면서 내가 그들 때문에 왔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세 번째 예수님께서 언급하신 무리들은 눈먼 사람들이에요. 눈먼 사람들. 눈먼 자들한테 나는 다시 보게 해주려고 한다. 이것도 그냥 문자적으로 읽으면 아, 이 블라인드, 눈이 안 보이는 시각장애인 분들에게 개안 수술 뭐 이런 걸 확대해서 예수님이 어 이제 시각장애인들의 복지를 생각하신, 이거 아니죠. 이거 아니죠. 적어도 중학생은 이 글을 그렇게 읽으면 안 됩니다. 예, 추리 상상력을 발휘해야 되죠. 눈 먼 사람들은 누구인가? 영적으로 눈이 멀어 있는 사람들이에요. 영적으로 눈이 먼 사람들은 무엇을 보지 못하는가? 겉에 있는 건 잘 봐요. 다 잘 봅니다. 그런데 무엇이 안 보이는가? 하나님이 안 보여요.
하나님이 안 보여요. 영적으로 눈이 멀어 있는 사람들은 다른 건 다 잘 보이는데 뭐 미래도 예측하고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향후 십 년 어떻게 될 건지 뭐 대단한 학자들이 예측도 할 수 있는데 눈이 먼 사람들은, 영적으로 눈 먼 사람들은 하나님이 안 보여요. 옛날에 어떤 교회에서 이렇게 설교 이렇게 예배처럼 어떤 세미나를 하는데 세미나 강사로 누구를 모셨는가? 충격입니다. 교회에서 세미나 강사하면 보통 누가 와요? 목사님들 제일 많이 오시죠. 그리고 기독교 뭐 지성인들, 교수님들 뭐 이런 분들 오셔서 세미나를 하는데 그 교회 세미나에 누가 오셨는가? 머리 깎은 스님이 오셨어요. <laughs> 교회에. 어, 이분은 하버드에서 종교학 박사를 하신 분이 오셨어요. 그런데 이제 결론은 뭐냐면 내가 성경을 여러분들보다 훨씬 많이 읽고 깊이 탐구도 하고 했는데 난 예수님을 믿을 수 없다. 이게 결론이었어요. 그리고 그 이제 스님의 고백을 들은 이 성도님들은 아, 믿음은 정말 선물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게 되었죠. 영적으로 눈이 멀면 성경을 백 번 읽어도 하나님이 안 보여요. 영적으로 눈이 멀면 매주 교회에 출석하면서도 하나님이 안 보여요. 영적으로 눈이 멀면 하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또 하나, 영적으로 눈이 멀면 안 보이는 게 있어요. 나 자신이 안 보여요. 내 모습이 제대로 보이지가 않아요. 영적으로 눈이 멀면 내 모습이 깨끗하게 완벽하게 보이지가 않아요. 잠들어 있는 사람 같아요. 영적으로 눈이 먼 사람들은 자기가 어떤 상태인지를 진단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나는 이만하면 괜찮지, 뭐 이만하면 잘 살지, 이만하면 뭐 그 괜찮지. 누가복음에 나오는 부자 이야기가 있거든요. 아, 나 오늘도 어, 돈 많이 벌었네. 올해도 추수 많이 했네. 창고나 더 지어야지. 예수님이 그날 밤에 그 사람을 데려가세요. 영적으로 눈이 멀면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보이지가 않아요. 내 안의 모습이 진단되지 않아요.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사람처럼. 그리고 이 영적으로 잠이 들어 있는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이 잠을 깨워주시기 전까지는 자기가 잠들어 있다는 사실도 몰라요. 여러분 자면서 아, 나 잔다 하고 자요? 자는 동안은 내가 잠들어 있는지 모르죠. 영적으로 눈이 멀고 잠든 것도 똑같아요. 난 잠들어 있는데 나 스스로는 괜찮은 줄 아는 거. 영적으로 눈 먼 거예요. 하나님이 안 보이고 내 모습이 잘 안 보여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영적으로 눈먼 사람들에게 우선적인 관심이 있는 거예요. 내가 영적으로 눈먼 사람들 만나서 하나님 나라도 보여주고 하나님도 보여주고 또 네 자신의 모습이 어떠한지도 보여주고 너의 영적인 눈을 띄워줄게. 예수님이 취임 설교를 그렇게 하시는 거죠. 마지막 네 번째, 어떤 사람들인가? 눌린 자들입니다. 눌린 자들. 눌린 자들. 아, 앞에 거 세 개는 그래도 의미가 대충 이렇게 눌린 자는 뭐예요? 눌린 자. 눌린 자. 어떤 이미지가 <laughs> 떠올라요, 여러분? 눌린 자.
어, 보통 보통 목사님들, 특히 어, 어떤 어, 목회 상담이나 기독교적 상담 이런 걸 연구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하냐면, 이 눌린 자들은 이 마음의 병이 걸린 사람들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마음이 눌려 있는 거예요. 억압당한 거예요. 꽉 눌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이 증상으로 나타나죠. 어떤 사람은 마음이 너무 눌려서 우울해요. 약물 치료도 하고 도움을 받지만 잘 안 돼요. 그래도 여러분 지금 시대를 잘 만난 겁니다. 옛날엔 조금 우울하잖아요. 귀신 들렸다 그랬어요. 근데 꼭 그런 거 아닙니다. 그냥 마음의 감기가 걸려서 우울한 사람들이 있어요. 또 너무 마음이 눌려서 내 마음의 분노를 어떻게 할 줄을 몰라요. 분노 조절이 안 돼요. 분노 조절이 안 돼요. 제가 아는 초등학교 선생님 이야기를 들은 적인데 자기 반 아이 삼 학년짜리가 그 담임 선생님한테 의자를 집어던졌대요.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병이에요, 병. 마음이 꽉 눌려 있는 사람들. 이거 외에도 다양한 장애들이 있죠. 마음 안에서 나타나는 마음이 꽉 눌리고 억압당해서 그거를 어쩔 줄 몰라가지고 이 증상으로 나타나는 여러 가지 마음의 질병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 마음이 눌려 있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선적으로 관심을 두시고 그분들을 만나기를 원하시는 거죠. 자유케 해주기를 원하시는 거죠. 여러분, 가난한 자, 포로, 눈먼 자, 눌린 자, 이렇게 네 부류의 사람들 예수님 언급하셨는데 이 네 부류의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쉽게 말하면 이 네 부류의 사람들은요, 만나기 싫은 사람이에요. 가능하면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에요. 가능하면 부유한 사람과 친구가 되고 싶고 포로가 아닌 자유로운 사람과 친구가 되고 싶죠. 눈먼 사람과 친구하지 않고 눈 잘 보는 사람, 혜안이 있는 사람과 친구하고 싶죠. 눌린 사람, 이렇게 눌려 있는 사람보다는 약간 날씬하고 키 큰 사람과, 예, 이거 조큰데, 예, 친구하고 싶죠. 이 네 부류의 사람들은 뭐냐면 우리 친하고 싶지 않은 사람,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피하고 싶은 사람들, 반갑지 않은 사람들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취임 설교를 하시는데 나는 이 네 부류의 사람들과 친구가 되겠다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 지도자들과는 별로 우호적인 관계를 갖지 않았어요. 전도사님 같은 직업적인 종교인들과는 예수님 친밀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 가까이에 누가 있었는가? 세리가 있었고, 세리 얘기 들었죠? 삭개오 할 때, 마태 얘기할 때도 했고, 세리가 있었고, 세금 걷는 사람, 악당, 합법적인 깡패. 예수님 주변에 그런 악한 사람들이 있었고, 예수님 주변에는 몸을 파는 창녀들이 있었어요. 예수님 그분들에게 다가가신 거예요.
버림받은 사람들과 예수님 언제나 가까이 사셨죠. 버림받는 사람들과 예수님 언제나 같이 계셨어요. 영혼이 병들어서, 영혼의 병이 들어서 복음이 필요한 자들에게 다가가셔서 우리 예수님은 복음을 나눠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시고 자유롭게 해주셨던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최대 관심은 누구인가? 영혼이 병들어 있는 하나님 필요한 그 사람들이 예수님의 최대 관심이었어요. 연약한 자들, 부서진 자들, 그들이 예수님의 최선의 관심이었, 최고의 관심사였어요. 한 번은 예수님이 세리 아저씨를 제자로 부르신 적이 있어요. 마태복음에는 그 사람의 이름을 마태라고 오픈을 했는데 다른 복음서에서는 마태의 프라이버시 때문에 레위라는 별명으로 이렇게 살짝 감춰줬어요. 근데 마태를 부르실 때 마태는 세리였거든요. 세리는 가난한 사람들의 돈을 뺏는 합법적인 깡패였어요. 예수님이 마태를 부르시고 마태네 집에 가셔서 파티를 하시고 같이 이렇게 어울리시니까 사람들이 수군수군하기 시작했어요. 야, 예수님 뭐 저런 애들하고 노냐? 그랬을 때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의 말씀인데요. 슬라이드가 있을까요? 예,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거 당연한 얘기죠. 건강한 사람은 의사 병원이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병든 사람 의사 없이는 살 수 없어요. 병이 있는 사람 병원 없이 의사 없이는 살 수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 이 사람들 누굽니까? 저와 여러분이에요. 병든 자 누굽니까? 저와 여러분이에요. 죄를 짓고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인데요. 우리 모두는 그래서 의사이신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이 너무너무너무 필요한 존재들입니다. 예수님 없으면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하고 부서진 존재들이 저와 여러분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너무 감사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께 관심을 두기 전에 예수님이 먼저 우리에게 관심을 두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관심을 두시고 우리의 부서진 것, 연약한 것, 망가진 것들을 회복하시기를 원하세요.
이 땅 가운데 사시면서 예수님이 선포하신 그 복음이 오늘 우리에게도, 저와 여러분에게도 다시금 선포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가난했던 우리가 부요케 되고, 포로되었던 우리가 자유케 되고, 눈 멀었던 우리가 다시 보게 되고, 눌려있던 우리가 해방되는 역사가 이 대림절 가운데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